음, 원격 시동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퀴즈도 마치고 또 이번에도 아이스크림으로 갈게요. 아이스크림, 네. 아이스크림 퀴즈도 보고 좋은 차도 구경하는 바로 그런 시간, 안녕마이카와 함께하는 아주 기쁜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차량 바로 링컨사의 뉴 엠케이에스 삼 점 칠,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최초 출고는 이천십삼 년이고요. 이십만 킬로 출, 어, 어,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아, 왜 이십만 킬로짜리 차를 갖고 왔어요? 라고 하면은, 아, 왜냐하면 이게 요즘에 성능 보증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성능 보증비 때문에 정말 진짜 저희도 고, 스트레스가 많이 많긴 한데, 아, 어쨌든 저쨌든 간에 좀 코스트를 좀 낮추고자 웬만하면 수입차에서 정말 키로수 짧거나 아니면 키로수 좀 많거나 뭐 이런 차량으로 좀 위주로 좀 선별을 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너무 괜찮은 바로 육백이십만 원에 나와 있는 바로 링컨사의 고급 세단 엠케이에스 차량입니다. 자, 퀴즈 영화 이분은 누구일까요? 아, 저는 정말 아, 좋아하는 배우 중에 하나인데 여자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이고요. 십일월 십이일생입니다. 미국이고요. 아, 이분 같은 경우에 이름이 다섯 글자입니다. 맞춰주시면 벌써, 아, 벌써 맞히신 분 벌써 나왔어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자, 엠케이에스 저 지금 봐도 굉장히 좀 클래식하면서 고풍스러운 느낌, 살짝 그 베놈 느낌 나지 않나요?
네.
베놈, 베놈, 핑크 베놈? <laughs> 베놈 좀 느낌이 나는데, 어, 이, 이 시그니처인 윙 그릴이라고 하죠. 이 날개 형상한 이렇게 윙 그릴이 굉장히 멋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이 저 항상 말했지만 이 쉐보레도 그렇고 이 참 미국 차들이 십자가가 많아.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아 이제 아 기독교 국가이기도 하면서도 이게 약간 그 토대로 이루어진 나라다 보니까 그런 게 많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데요. 자, 타이어 휠이 굉장히 우람합니다. 아, 정말 타이어가 어, 웬만한 아반떼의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은데, 어, 제 사이즈를 보니까 이이이오입니다. 이십오. 이거 에스유브이에나 들어갈 만한 사이즈거든요. 사십오에 십구 인치입니다. 이게 에스유브이 큰 차에만 들어갈 그만큼 정, 이게 이 초, 노면 추종성과 더불어서 접지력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걸 알겠죠? 자, 그리고 뒤에 후면부 디자인 한번 볼게요. 후면부 디자인. 어, 뒤에 앞뒤 타이어는 야, 금호 타이어가 똑같은 마제스티가 껴져 있네요. 어, 앞뒤 모두 다 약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사십, 오십 퍼센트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링컨의 어, 시그니처 그릴 아까 보여드리면 뒤에는 이렇게 시그니처이 바로 이렇게 약간 테일 램프 되는데 앞에가 조금 이렇게 크다 보니까 뒤에도 약간 어, 이 대로등이나 이런 것도 좀 클 것 같은 느낌이지만 반대로 뒤에 대로등은 굉장히 심플하면서 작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 아, 약간 균형을 이룬다고 해야 될까요? 앞에 그릴이 크니까 뒤에는 좀 작은, 예, 그런 느낌이라서 어, 굉장히 저는 뒤에 후면부 디자인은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물론 뭐 이런 디자인을 싫어하는 분들도 되게 많기는 해요. 저도 처음에 아, 링컨 디자인 봤을 때 이거 누가 사지? 이거 왜 사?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람의 눈이라는 게 너무 똑같은 디자인을 많이 보다 보다가 이걸 보면은 좀 신박한 게 좀 있습니다. 어, 뒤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키로 두 번을 열게 되면 이, 이, 보통 다 이렇게 두 번으로 하더라고요. 두 번으로 이렇게. 그래서 보통 링컨 포드사는 다 이렇게 두 번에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 두 번이 좀 궁금하실 텐데 이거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뒤에는 이 안쪽이 조금 더 깊은 우물형 디자인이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우물형 말 그대로 안쪽이 좀 어, 깊이가 좀 있기 때문에 좀 깊숙이 짐을 넣고 싶으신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이 있나? 누가 왜 깊숙이 넣지? 좀 이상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냥 대충 넣으면 되지, 트렁크에다. 그런데 어, 좀 약간 짐을 좀 많이 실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어, 승용차 중에서 링컨 포드사는 정말 어, 트렁크 공간이, 적재 공간이 좀 넉넉합니다. 좀 좁은 차량들이 다 이런 차량들이에요. 재규어나 어, 비엠더블유도 되게 좁거든요. 벤츠도 좀 좁고. 근데 어, 넓은 공간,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 아, 막 이런 여러 가지 좀 또 유니크한 걸로는 어, 미국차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죠. 예? 깔끔하고 제가 한번 뒤쪽에서 한번 앉아서 아, 좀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은 지금 한 요렇게 무릎 공간 요 정도 나오고요. 머리 공간은 좀 여유로운데, 아, 요건 좀 시트가 뒤로 당겨져 있군요. 한 요 정도. 아, 여기서 봤으면 한 뼘 정도에서 반, 한 뼘 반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휘, 영화 퀴즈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은 백인 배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다작을 좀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최근에 마녀가 나오는 그 영화를 찍어서 그 제가 오씨엔인가 이렇게 보다가 그 영화 되게 좀 특이한 영화였어요. 그래서 저 아이들을 위한 영화 같지도 않고 좀 특이한 <laughs> 영화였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이 영화 제목, 이 바로 좀 이따가 결정적인 힌트를 드릴 텐데 조금 이따 제가 일 열 가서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컵홀더하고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실내는 어, 정품 어, 매트가 껴져 있습니다.
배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 일육육육 이오오공 흥도무역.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피디님이 지금 감을 못 잡는 것 같아서, 자, 버튼 시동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이렇게 짠, 이렇게 짠, 짠. 예. 아, 일단은 클래식합니다. 디자인 자체도 이런 것도 굉장히 소재 자체인 것도 그렇고, 예, 클래식함이 있는데 어, 반대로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클래식하지 않아요. 이런데 이, 터치로.
와, 터치.
Leaving me with no place left.
네, 와, 이런 거 너무 좋고 통풍 같은 것도 다 들어갔습니다. 아, 그 이분이 주, 좀 제일 유명했던 영화가 한국에서 아마 봤을 때 이거일 거예요, 아마. 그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거기에 나왔던 예, 배우 이름입니다.
아. <laughs> 아.
<laughs> 아시겠죠? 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좀 잘 나오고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아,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라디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위성, 그 다음에 블루투스 기능 딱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이제 풍량도 요걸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줄이고 누르고 이렇게 되죠. 그럼 요게 이제 줄었다 줄었다 됩니다. 이거. 음. 안에 고풍스럽고 이런 기능과는 더불어서 아, 그런 거랑 다르게 굉장히 옵션들은 최신 옵션들 옵, 이런 게 거의 다 들어가 있죠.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좀 되어 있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아, 상당히 좀 디스플레이는 훌륭합니다. 음, 이렇게 다 아, 아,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뭐 fuel economy 이렇게 다 있고, 연비가 average가 십이 점 육 나오네요.
오.
어, 괜찮은데요?
네.
십이 점 육이면 잘 나오는데 생각보다?
네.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핸들 리모컨하고 요거를 이제 두 번, 두, 세, 두, 이, 이, 이 초 동안 누르면은 뭐가 매직이, 아, 그렇죠. 바로 내비게이션이 나옵니다.
우와, 내비게이션.
예. 이거 한글로 써놓지 이 초라고 해놓지 이 초 세컨 이렇게 써놓으면은 여기 내비라고 써있네요. 근데 여기 엔에이브이.
음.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 엔에이브이라고 아니죠. 이거 에이브이라고 이러면 큰일 나는데 이거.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어, 가, 요거 보면은 이제 오토 파킹하고, 아, 아, 요쪽에는 차선 이탈 센서 돼 있죠.
오.
이렇게 버튼 이게 좀 불편한데요, 피디님? 그죠?
어, 그러게요.
요거를 이거 이렇게 여기 누르면은 이제 차선 이탈 하는 게 이제 센서가 활성화되고, 여기 누르면은 이제 파킹이 되는데 이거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어. 오.
이거 제가 봤을 때 웬, 웬만하면 이런 건 여기 위에나 이렇게 핸들에 달아주는 게 좀 좋지 않나.
오.
아니면 차라리 안 될 거면 이거 반대쪽에다 넣어줬으면 훨씬 좋았을 법했는데요. 그죠? 오토 라이트 기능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트렁크 버튼, 요거는 이제 telescope입니다.
음.
Telescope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오르간 페달이 여기 있네요.
우와.
어, 잘 보여, 보여주지?
우와.
내려왔다가 올라오네.
우와.
오, 이런 것도 있네요. 오. 그다음 이쪽에는 숨겨진 기능이 굉장히 많죠. 뭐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어, 선루프도 약간 이제 이, 이게 보시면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이게 스크린이 일, 이 단으로 돼 있어요.
파노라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아.
스크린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이렇게 한 번 닫히면 또 이렇게 돼 있죠. 뭐 당연히 슬라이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좀 포드 익스플로러도 그렇고 이거 잘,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굳이 앞에만 여는 경우도 있지만 전체 우리는 one screen으로 쫙 열리고 쫙 닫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섹션으로 나누는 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나누면 이렇게 두 개 나누죠.
오.
이런 것도 상당히 아, 포인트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고 어, 이제 밖에 나가서 어, 저 엔진 음, 한번 들어보고 마무리를 해볼 텐데, 그 전에 이 기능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기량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정숙하네요. 뭐 마치 하이브리드급까지는 아니지만 예, 그죠.
진짜 좋아요.
굉장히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이 정도입니다. 제 목소리 소리하고 이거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까지 나와 있는 거 지금 확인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바로 마지막에 설명드릴 그 옵션은 바로 뭐냐? 이걸 시동을 꺼야 돼요. 요거를 누르면 이, 요 링컨 차들이나 포드 차도 그렇고 원격 시동 되는 차가 많아요. 요거를 잠근 상태에서 요거를 두 번 누르면 음, 원격 시동이 됩니다. <laughs> 마지막 이렇게 피날레로 해서 이렇게 겨울 여름에 정말 쓰기 좋은 바로 옵션 원격 시동까지 들어가 있는 바로 그 차 링컨의 엠케이에스 육백만 원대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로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정답 아시겠죠? <laughs> 네, 많이 맞춰주시면 좋겠어요. 이거 아이스크림이었나? 네. 아이스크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